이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율법도 받고 또 할례도 언약의 징표라고 할 수 있는 그 할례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방인들과 다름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책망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사도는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지만 율법을 범하면 너의 할례가 무할례가 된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주신 목적과 관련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으로만 확인을 시켜주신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의 몸에 징표로 새겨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례입니다. 이런 면에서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구별하는 일종의 인식표이기도 하고 동시에 하나님을 향해서 언약적 요구를 할 수 있는 청구서와 같은 근거가 되는 그런 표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자기 몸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징표를 새겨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이 표를 새겨주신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신실하게 감당해 주십시오라고 요청할 수 있는 근거를 자기 몸에 새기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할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혜를 대표하는 그런 표현이다, 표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은혜를 다 주셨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서는 바울이 이 할례가 율법을 지키는 것과 관련이 있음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비롯해서 모든 은혜를 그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할례와 모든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거의 일이나 현재의 상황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혹 그들의 율법을 지키는 중에 허물과 죄가 드러나더라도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주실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주변 나라들의 위협이나 그들이 원치 않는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하는 일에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자신들의 몸에 새겨진 그 언약의 징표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실 것이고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기 때문에 이 환경이나 이 여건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할례를 비롯한 모든 은혜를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신 목적이었습니다. 너희의 죄에도 불구하고 주변 상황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유롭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너희를 지키실 것을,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호하시고 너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담대해져라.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왜곡시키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율법을 지키는 일에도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이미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율법을 지키는 삶이 아니라 좀 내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거짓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이런 태도는 율법을 주신 그리고 할례를 주신 목적을 완전히 왜곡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유를 해보자면 운전을 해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운전면허증이라는 것을 줍니다. 그런데 그 운전면허증을 받아든 사람이 아, 운전면허증을 받았으니 이제 내 마음대로 운전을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법규도 어기고 속도도 어기고 여러 가지 규칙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운전을 해버린다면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에게 그 운전면허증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운전면허증이 필요한 그 목적과 이유를 뒤바꾸어 버린 겁니다. 율법을 지킬 마음이 없는 유대인들에게는 할례나 여러 은혜들이 의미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십오 절에서 사도가 증언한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사도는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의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참 유대인의 표시라고 하는 것은 육체에 있는 그 할례를 가지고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몸에 새겨진 그 외적인 할례, 그게 진짜 하나님 백성의 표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표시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할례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 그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의 표시가 되지 않는 사람은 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몸에 표시된 할례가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 몸에 표시된 할례는 어디까지나 마음에 행한 할례의 외적 표현입니다. 그런데 마음에 할례가 없고 몸에만 할례가 있다면 그 사람은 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마음의 할례를 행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바울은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육신의 할례는 율법의 조문을 따라서 하지만 마음에 하는 할례는 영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영에 있다는 것은 그 마음에 행하는 참된 할례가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성령에 의해서 마음의 할례가 행해진 그런 사람들만이 육체에 행한 할례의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사람만이 할례의 원래 목적을 따라서 율법을 지키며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삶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마음에 행한 그 할례의 증거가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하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두 종류의 유대인이 있습니다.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 중에 두 종류의 유대인이 있는데, 한 종류는 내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신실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정말 말씀대로 자시, 자신의 어떤 감정과 상황과 모든 것을 율법을 지키는 일에 헌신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은 마음의 할례가 이루어진 사람들이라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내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한 종류의 유대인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하면 이제부터 할례를 받았으니 이제부터는 내가 내 마음대로 비록 율법에 순종하지 않더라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 사람은 겉으로는 할례가 이루어졌지만 마음의 할례가 없었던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 백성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과 할례의 문제를 다루고 있지만 이것은 한편으로 은혜와 감사라는 주제와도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모든 은혜를 대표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목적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만일 사람들이 그런 하나님의 뜻을 왜곡해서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 내가 세례를 받았으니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런 태도는 유대인들이 할례를 받고서 율법을 지키지 않으려고 했던 것과 똑같은 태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죄 용서의 은혜를 주신 것, 그러면서 그 표시로 우리로 하여금 세례를 받게 하신 것, 그것은 이제부터 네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과거와 단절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으로 주신 말씀, 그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세례받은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의 확신을 가진 사람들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되고 이 세상과는 다른 방식의 생각과 가치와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목적은 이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리고 영광스럽고 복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새겨서 자기 삶을 단정하게 꾸려가고 그리고 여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또 자기 감정조차도 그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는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감사의 내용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회를 가지는 이유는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헤아리는 것과 그리고 주일을 준비하면서 어떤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께 가져갈 것인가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의, 감사의 예배를 드릴 때 감사의 제물을 준비를 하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준비하는 제물은 감사 헌금입니다. 그런데 그 헌금도 중요하지만 그 헌금 못지않게, 아니 그 헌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반으로 해서 그때부터는 정말 자유롭게 하나님을 섬기는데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을 감사의 제물로 하나님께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다가 혹 실수하고 혹 범죄하고 혹 우리의 허물과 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마음 졸이거나 그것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일에 우리가 빠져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확신을 주신 것이지요. 비록 내가 부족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모든 죄의, 죄의 그 삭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매이지 아니하고 열심히 주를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의 목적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답고 칭찬받을 만한 그런 감사의 제물이 될 것입니다.
은혜 베푸신 그 목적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서 이번 한 주간 말씀에 순종함으로 감사의 제물을 많이 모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일에 그 감사의 열매들을 많이 모으셔서 그 제물을 가지고 주를 찾아오는 그런 성막의 교우들이 되실 수 있기를.